여러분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오늘 이재명 우리 대통령 취임식을 보면서 제가 정말 너무나 큰 역사적인 죄를 지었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뜻을 담아서 우선 국민 여러분들께 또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큰 절로 사죄의 절을 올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를 깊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는 우리 당이 지금 민주주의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와 신념, 그것을 지키기 위한 투철한 사명이 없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바로 계엄이라는 상상할 수 없는 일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그걸 우리 당이 그 계엄을 했던 우리 대통령을 뽑았고 또 우리 대통령의 뜻이 당에 많이 일방적으로 많이 관철된 것에 대해서 깊은 자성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앞으로 절대로 이런 식의 계엄은 다시는 있어서는 안 된다. 정치라는 것은 목표도 중요하지만 그 수단이 매우 중요한데 전혀 적절치 않은 수단을 이렇게 쓰게 되도록 우리가 그냥 말릴 수 없었던 것, 또 그것을 제어하는 힘이 우리 내부에 없었다는 점에 대해서 매우 큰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 당이 당내 민주주의가 무너졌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과연 어떤 사람을 당대표로 뽑느냐 또는 누구를 우리가 공직 후보자로 뽑느냐, 민주주의가 완전히 사라져버렸습니다. 삼척동자가 보더라도 말이 안 되는 방식으로 우리가 공직 후보를 뽑지 않았는지, 또는 이게 당이 과연 민주주의가 살아있는 당이냐, 민주주의는 아직 숨을 못 쉬는 당이냐, 이런 점에서 깊은 성찰과 개혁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 경제와 민생에 대한 우리 당의 투철하고 확고한 자기 역할이 필요한데 이 부분이 지금 사실 민주당이 이제 경제는 민주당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동안에 제가 당을 알기로는 경제는 당연히 국민의힘이다.
아주 너무나 분명한 구호였는데 지금은 과연 국민의힘이 경제를 제대로 하느냐, 이런 점에서 우리 당 자체가 이런 어떤 확신을 주고 있지 못한 거 아니냐. 세 번째는 외교 안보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지금 핵무기와 한미동맹 여러 가지 외교 부분에서도 우리가 확고한 우위를 주고 있느냐. 근본적으로 밑바닥에 가장 민주주의의 뿌리, 그리고 제일 밑에서부터 이게 어떻게 시스템으로서 구축돼서 중앙당이 작동하고 그것이 가장 관료적이지 않게 민감하게 유연하게 민심을 수렴하고 민심에 우리들의 정확한 뜻이 전달이 되느냐, 이런 것들에서 우리끼리 지금 또 이제 다투는 것도 어느 정도 다투고 어느 정도까지는 다투지 않아야 되겠느냐, 이런 부분도 좀 어떤 룰 자체가 확립이 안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의견 차이를 어떻게 하냐, 이런 부분에서 좀 더 민주적이고 허심탄회한 우리 나름대로의 룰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당내에서 결론은 제가 패장으로서 할 말도 없고 정말 송구스럽고 제 부족함으로 많은 기회를 놓치게 되고 국민들이 그로 인하여 고통받고 또 앞으로 상처받을 국민들을 생각하면 정말 송구스러운 마음 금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부족함으로 이러한 패배를 안겨드린 부분에 대해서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이 절망하는 우리 국민들에게 우리 모두가 심기일전해서 대한민국에 그래도 희망이 있다. 우리 국민에게 그래도 정치의 희망, 나라의 희망, 경제의 희망, 민생의 희망이 있다는 그 마지막 희망이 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저는 다시 한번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과 또 국민 여러분께 깊은 사죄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